안녕하십니까, 대백이티비의 대백입니다. 오늘은 뭐 나름대로 농장에 있지 않고 본업을 하러 왔습니다. 본업을 하러 왔는데 그 하이브리드 온수기, 하이브리드 온수기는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하이브리드 같이 쓸 수 있는 온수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도움이 된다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좋아요를 계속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일종 <clears throat> 우리가 시골이나 주말 농장을 하다 보면 보통 보일러는 가스 보일러보다는 기름 보일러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뭐 보시는 것 같이 연도 있고 기름 보일러를 많이 사용하시게 되는데, 기름 보일러의 단점은 뭐 한 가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유류비가 좀 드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가스비도 드는 거니까요. 단점은 온수가 바로 안 나온다. <laughs> 그게 단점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온수기를 따로 달아주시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온수기가 이 처음에 우리가 사용을 하다 보면 예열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낮은 온도를 높게 만들 때 가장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뭐 다른 분들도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저만의 방식으로 저는 하이브리드 온수기를 사용을 합니다. 일단 기름 보일러가 있고요. 설명을 드리자면 기름 보일러가 있고 이렇게 온수가 나오는 온수출이라고 적어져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원래는 우리 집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뭐 샤워기에도 나오고 세면대에도 나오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이 온수출에서 냉수를 넣지 않고 온수기에 바로 이제 온수를 넣는 겁니다. 이 아주 간단한데 이때까지 제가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고 조금 뭐 전기세 부분도 그렇고 뭐 따뜻한 물을 사용하는 그런 부분도 그렇고 해서 아주 스트레스 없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지금 온수기를 한 스무 대 이상 촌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는데, 일단은 뭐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온수출에서 온수출에서 바로 배관을 연결해서 이쪽 온수기 입으로, 예, 인입으로 그냥 연결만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온수 라인은 저기 꽂혀가 있었겠죠. 여기 이 라인은 이렇게 그냥 그대로 여기 온수출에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일러는 우리 이 지금 기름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온수 탱크가 십칠에서 이십 리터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근데 온수기는 지금 오십 리터짜리 온수기를 달아놨습니다. 오십 리터짜리 온수기를 달아놨는데 보일러를 가동을 해서 온수를 만든 다음에 온수를 여기다 넣는 방식입니다. 이 안에, 이 안에 넣는 방식이기 때문에 밸브를 열면 보일러가 온수를 데우겠죠. 그러면 뜨거운 물이 이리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뜨거운, 더 뜨거워져 있는 온수기 물이 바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delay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가스보일러 사용하듯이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온수출, 난방수하고는 틀립니다. 온수출에서 바로 이렇게 해서 온수기 쪽으로 바로 들어가는, 예, 말 그대로 온수를 넣는 거죠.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 나와서 그냥 집으로 바로 이제 들어가면 하이브리드 온수기가 완성이 됩니다. 기름도 쓰고 전기도 쓰고 연비가 더 좋겠죠. 영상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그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백이티비의 대백이었습니다. 따봉 눌러주세요.